근데 저는 산 게 거의 성공을 했어요. 엄청난 엄청난 조사, 많은 공부. 제가 그냥 성향이 리뷰를 진짜 많이 찾아보는 거예요. 저는 블로그, 유튜브 뭐 다 봤죠, 후기랑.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십오 개월, 그다음에 삼 개월 연년생 딸 둘을 키우고 있는 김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전에 이제 광고 대행 일을 했었고 결혼을 하기 직전에 일을 그만두었어요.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지금은 그냥 외주 들어오면 일 조금씩 하고 있고.
재택으로 집에서 외주 들어오면 남편분은 그럼 어떻게 하고 있어요?
네. 남편분은, 남편은 지금 휴직, 육아휴직 중이에요. 이제 다음 달 복직이에요. 그래서 삼 개월 썼어요, 육아휴직은.
얼마? 아, 삼 개월.
네. 근데 재택이었어서 이제 집에 있었죠, 그래도.
음, 아.
네.
그래도 재택이니까 조금 수월하겠네요.
네.
아기 키우기는.
이십이 년 시월에 결혼했고 아기는 일월에서 오월생이 발달해서 좋다 그래가지고 좀 맞췄는데 준비하자마자 바로 찾아와줘가지고, 네, 그래서 구 개월?
응, 응. 어, 네네. 어, 진짜요? 검소하다.
결혼한 지 구 개월 만에 생겼어요. 네.
어, 네.
남편 만나기 전에는 계속 딩크딩크 얘기하면서 살고 이랬는데 딩크였던 이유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아기를 이제 잘 키울 수 있을까라는 그런 자신도 없었고 제가 아기를 안 좋아하기도 했고, 근데 이제 남편 만나면서 생각이 바뀌었죠.
음, 음,
아, 이 사람이랑 닮은 아이를 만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게 진짜 단순한 이유였어요.
음, 음, 음,
되게 닮은 모습이 보고 싶다. 우리 둘이 닮은 아기가 탄생해서 나오면 어떨까.
음.
그냥 낳고 나서 많이 변했죠, 생각은 이제.
다음 생에 태어난다면 아기를 낳을 것이다, 안 낳을 것이다.
어, 당연히 낳죠.
당연히.
네. 지금 남편 만나가지고 당연히 지금 애기들 만나려면, 예, 지금 애기들 만나려면 남편 만나야 되니까 당연히.
아, 진짜요? 똑같으세요? 완전 찐사랑, 찐사랑.
<laughs>
진짜 그 삶이 완전 바뀌셨나 보다. 생각도 그렇고.
네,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연년생이 쌍둥이보다 더 힘들 것 같은데. <laughs> 한숨부터 쉬시는.
제가 쌍둥이는 솔직히 안 낳아서 모르겠는데 비슷한, 비슷하지 않을까요, 아마?
음,
근데 이제 쌍둥이는 한 번에 해치울 수 있으니까 그 과정이 똑같으니까 끝나는데, 이제 연년생은 준비를 하다가 다시 이제, 이제 좀 살만할 때쯤에 생긴 거니까 그런 연속적인 고통?
음, 음,
<laughs> 연속적인 힘듦이 계속 있죠.
음, 음.
순한 편이어서 다행히 그 동생을 질투하거나 공격하거나 이러진 않는데, 자기 딴에는 예쁘다고 만지고 싶은데 이게 조절이 안 되잖아요, 어린아이는.
아, 어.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가서 퍽 때리고 이래요. <laughs> 근데 퍽 때리고
그 동생들의 숙명인가 봐요, 그게.
그런 것 같아요. 강하게 크고 있는 게 둘째의 숙명. 둘째도 객관적으로는 순하긴 한데 저희는 처음에 첫째가 얘는 이제 유니콘이라고 <laughs> 부르는 아이였어요. 둘째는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었달까 처음에.
신생아 때의 부모의 루틴.
루틴이라 할 게 없어요. 신생아 때는 그냥 계속 먹이고 트림시키고 재우고 계속 그냥 그거밖에 없어서.
그냥, 어, 밥을 먹거나 이러기가 진짜 쉽지 않잖아요.
아, 불가능하고 <laughs> 그냥 다 내려놓고 한다고 생각하면 편한데 그래도 조금 수유텀이나 이런 건 잡아줘야지 나중에 편하거든요.
음, 음.
수유텀은 예를 들어서 이제 조리원에서 나올 때 애들이 먹는 양이 있어요. 그리고 찾아보면은 애기 몸무게 곱하기 뭐 몇 나누기 해가지고 얼마나 먹어야지 되는지 적정량이 다 나오거든요. 요즘 인터넷에.
아, 네네.
그 정도를 하루에 총 수유를 먹으면 되는데 점차적으로 그거를 이제 좀 늘려가는 게 좋죠. 예를 들어서 조리원에서 팔십을 먹고 나왔어요. 나와서는 점점 늘어나야지 이 텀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좀 힘겹게 뭐 구십, 백 더 먹이고 두세 시간 오는데 더 늘리고 싶다 이러면은 조금 더 달래면서 좀 기다리는 거죠.
음,
한 시간 더 늘려서 뭐 세네 시간까지 늘리고 싶은데 이러면 좀 버티고 달래면서 그 다음에 먹으면 더 많이 먹을 거 아니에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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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가 더 고팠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텀을.
음. 첫째를 낳고 산후조리가 완벽하게 되지 않은 상태에서 또 둘째가 생긴 거죠.
네. 제가 첫째 때 회복이 진짜 빨랐어요.
오,
거의 무용담 수준이긴 한데 일단은 제왕절개는 하고서 열두 시간 후에 고개를 들 수 있어요. 이 마취제가 머리로 올라오면 안 돼서 일단은 그 소변도 잘 보고 해서 물을 빨리 마셨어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열두 시간 후에 고개 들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열두 시간은 아팠죠.
아프지 않으셨어요?
근데 저 원래 고통에 좀 강인한 스타일이어서 일어나 보자 해가지고 일어났죠. 근데 일어나는데도 뭔가 좀 남편이 잡아주는 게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혼자 일어났어요. 혼자, 혼자 내가 혼자 일어나 보겠다 이래가지고 혼자 일어나서 공개적으로 이렇게 부끄러워서 밝히진 않았는데 몇 바퀴 이렇게 걸으면서 연습하다가 너무 제가 대변이 보고 싶은 거예요.
응, 응.
그냥 걸어서 화장실 가서 소변 좀 꼬준 채 그냥 대변 보고 나왔어요.
대박. 대박.
<laughs> 그래서 다음날 새벽에 이제, 이제 저 벌써 지금 할 거 다 했다고 밥 달라고 주면 안 되거든요. 그 점심부터 주시는 건데 아침부터 주셨어요. 회복 빠르다고.
오. 근데 제왕절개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첫째가 역아였어요. 저 진짜 자연분만 하고 싶었는데 역아였어서.
아, 어, 어쩔 수 없었네요.
임신, 출산, 뭐 육아는 정말 그냥 신의 뜻인 것 같아요. 내 맘대로 되는 게 진짜 하나도 없고.
그렇네요.
역아였는데 역아 전에 탯줄이 가운데 이렇게 태반에 연결이 돼야 되는데 변두리 쪽이라고 해야 되나?
응,
이쪽 끝에 있는 거예요.
응,
이거는 약간 자연분만할 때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응.
이게 의학용어로 제대양막 부착이라고 하는데 그 문제가 아니라 나중에 역아니까 <laughs> 어차피 안 된다 하셔서
음, 음, 음. 삶에 가장 크게 달라진 점.
너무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어 근데 이 얘기하면 눈물 날 것 같아. 어 벌써 눈물 날 것 같아.
어,
어. 제가 원래 진짜 완전 티거든요.
네.
근데 애기 생각하면 좀 바뀌었어.
아기에 대한 사랑?
어, 사랑이 너무 넘쳐서 바뀌었어요 그렇게. 어.
음, 슬픈 이야기가 아닌데 눈물이 나는 거죠?
아니에요. 예, 너무 좋아서. <laughs> 그래서 저 친구들이 가족들이 엄청 놀래요.
아, 진짜요?
많이 바뀌었다고 얘기할 때.
어,
<laughs> 정말 많이 바뀌었는데 저는 근데 각오를 해서 따라오는 힘든 거는 견딜만 했고 처음부터 저는 막 보고 막 행복해요 뭐 모성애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책임감으로 일단은 열심히 키워보자, 내가 선택했으니까.
오.
점점 이제 사랑이 생긴 거죠. 어, 눈물 날 것 같네.
어.
아기가 이제 웃기 시작하면서 좀 이렇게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얘, 얘에 대한 이제 애정이 생기죠.
어.
이제 아기가 엄청 무해하게 웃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진짜 막 뭐든 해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음.
출산 전에는 게으르고 다 어지럽히고 남편은 되게 부지런한 사람인데 저는 되게 이제 한량 같은 사람이어서 되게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아기를 낳고 나서 이제 그게 많이 바뀌었죠.
음.
내가 이제 좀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아기를 통해서. 이 아기를 잘 키워야 되니까 내가 엄청 부지런해지고 힘들어도 하나라도 더 하려고 하고 약간 그렇게 바뀌는 것 같아요.
음. 겁나더라고요. 아기 키우면 지금 일어나는 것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서
아. 아, 그쵸. 애기들은 다 너무 일찍 일어나.
좀 쉴만 하면은 없고 <laughs> 시간이.
근데 할만해요.
그래요?
이게 솔직히 삼, 사 개월 전까지는 진짜 물론 애가 하나라는 전제하에서 그전에는 솔직히 힘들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느 정도 이게 딱 아기의 루틴이 잡히면 하루에 낮잠도 세 번 자고, 그럼 애기 낮잠 잘 때 엄마 할 거 하고 쉬면 되거든요.
음. 어.
저녁에도 만약에 애기가 통잠 자주면은 그냥 남편이랑 맥주 한잔 할 수도 있고 이런 환경이 나와요.
음.
사, 오 개월쯤에는.
어.
물론 그거는 이제 아기가 그렇게 하거나 부모가 이렇게 뭔가 만들어주면 그렇게 가능하고, 남편이랑 저랑 이렇게 둘이 있을 때는 그냥 어, 부부 이런 느낌이었는데 아기가 생기면서 진짜 뭔가 가족이라는 그런 느낌이 생긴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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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효도하려고 낳냐 이런 말 들을 수도 있긴 한데 양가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시죠. 부모님.
음. 근데 나쁘게 달라진 점.
엄청 많죠. 근데 이 나쁘게 달라진 점은 <laughs> 일단 몸이 가장 많이 바뀌는데 임신부터 하면은 여성의 몸은 일단 그냥 돌아갈 수가 없어요.
음.
아가씨 몸으로.
어.
그냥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속은 다르거든요. 연예인들도 다 그렇고. 첫째 낳고서는 저는 꼬리뼈가 많이 아팠어요. 여기 천골 엉덩이 쪽이.
어.
그리고 그래 똑바로 눕는 게 많이 힘들었는데 나중에 회복됐고, 골반이 여기가 많이 틀어졌고, 그다음에 목 어깨는 원래 안 좋았는데 이건 현대인 고질병이잖아요.
어. 응. 음.
근데 이런 안 좋았던 부분이 아기를 낳으면 더 안 좋아져요.
근데 어떻게 애기를 키워, 키워요?
또 그냥 뭐 하는 거죠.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아기를 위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수유 자세 같은 게 다 이렇게 아기를 아래로 봐야 되고 이렇게 하는 자세가 거북목이 될 수밖에 없는 자세예요.
어. 응, 응. 음, 음. 음.
어쩔 수 없이 더 안 좋아지는 거죠.
음. 쿠션을 써도 그래요?
그래서 음. 그나마 그거는 고통을 조금 완화시켜주는 거지 이거를 한다고 해서 안 아프진 않는 것 같아요.
아, 아,
돌아오기까지 꽤 걸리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살은 많이 안 쪘거든요. 입덧이 너무 심했어요, 첫째가.
아,
그래서 살이 오히려 한 사, 오 킬로그램 빠지고 다시 쪄서 찐 게 사, 오 킬로그램밖에 안 쪘어서 보통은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 찌는 게 가장 이제 이상적이고 좋다고 하는데 저는 살이 너무 안 쪄서 조금 몸이 힘들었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아,
첫째가 이슈가 많았어요. 일단 입덧도 심했는데 초반에는 이제 피고임이 심해서 이제 유산기가 있다 해서 누워만 있었고 입덧하면서 누워만 있었죠.
어,
그리고 막달에는 자궁 경부 길이가 짧다 그래서 입원을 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 입원 못한다, 누워만 있겠다, 집에서 약속하겠다 이래가지고 집에 누워만 있었어요.
응, 응, 응. 근데 둘째는 괜찮아.
이게 첫째가 그럼 둘째가 보통 진행이 비슷하다고 하거든요. 진행이 빠르다고 많이 해요, 보통.
응, 응.
근데 둘째는 너무 건강하게 잘 붙어요. <laughs> 둘째 때 입덧도 별로 안 심했어요.
했어요. 와,
있었지만 약을 먹으면 괜찮았고, 첫째는 입덧이 너무 심해서 약을 먹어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
신기하다.
그래서 너무 막 몸이, 몸이 맨날 메말라가고 뭘 먹으면 토하고 이러니까 밤에 너무 힘드니까 남편이 숭늉 좀 끓여줘 이래가지고 그 건더기 건져서 국물만 간신히 먹고, 음식점을 가더라도 그 가는 길에 나는 다른 음식 냄새가 역해가지고 코 막고 이렇게 가고.
어, 어, 어떡해. 응, 응, 응.
거의 십육 주?
그래도 나머지 기간에는 일반 시- 식사를 했는데도 별로 많이 안 찌셨네요.
아, 입맛이 없더라고요, 저는 이상하게.
어,
저 진짜 완전 먹장 먹순이거든요.
응.
파스타 이런 거 먹으러 가면 다섯 개를 시켜요, 둘이서 메뉴를. 근데 <laughs> 하나 먹기도 힘든 정도로 갔어요. 지금 이제 조절해야 돼서 <laughs> 먹으면 먹어요. <laughs> 그리고 단점이 뭐 신체적인 것도 있는데 나의 생활을 잃어버리는 것도 크죠.
음,
뭔가 나를 버리면서까지 아기를 키울 자신이 없는 거야. 희생할 자신이.
음,
근데 그냥 낳고 나니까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근데 이건 물론 저의 생각일 수도 있고, 저는 물론 남편이 좀 재택이기도 했고 많이 도와줘서 약속이 있거나 이러면은 많이 나갔어요.
음,
집에 있었잖아요, 일단 남편이.
음,
그래서 대화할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나 혼자 아기를 보면은 대화할 사람이 없잖아요.
음, 네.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랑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까 그거 힘들 것 같아요.
음, 남편의 진, 그 역할이 진짜 중요하네요.
그런 것 때문에. 엄청 컸었고, 근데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장점 몇 가지가 너무 커서 이겨낼 수 있다 이런.
엄청 중요하네요. 음, 음,
<laughs> 일단은 저희는 역할이 확실한데 제가 파워 제이여가지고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육아용품이나 이런 거, 이런 게 필요해. 그리고 예를 들어 얼마만큼 수유를 하고 지금 이 시간에 자야 될 것 같아. 뭘 이렇게 진행해야 될 것 같아. 이런 걸 남편한테 말하면은 알겠어 이러면서 같이 실행을 하죠. 아무래도 그 아기를 낳고서는 뼈가 이 릴렉신 호르몬 때문에 다 늘어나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아기 목욕시키기, 그 다음에 대변 닦기 이런 거 남편이 주로 많이 하고, 재우는 거는 번갈아 가면서 전반적인 건 제가 많이 했죠, 첫째 때는.
음, 음,
근데 이게 제가 임신을 했잖아요.
음,
그러면서 좀 많이 바뀌었어요. 제가 배가 나오니까 하중 때문에 못 들어서 남편이 애기 드는 거는 다 했고 재우는 것도 남편이 다 하고 낮에 놀아주는 건 제가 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아, 음, 음,
이거를 제일 진보를 강추하고 싶어요. 저희 아기가 그 소아사경이라고 역아였어서 고개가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치료 목적으로 이거를 사용했는데 이렇게 치료를 해주세요, 치료사 쌤들이.
네.
근데 이게 이제 아기를 달래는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기 울음이 잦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진정시키는 효과도 되고, 우유 먹일 때 아기가 얌전히 이렇게 먹어주면 좋은데 갑자기 이상해지면 <laughs> 아기가 막 이렇게 먹거든요.
어, 네네네.
<laughs> 그럴 때 이렇게 진정시키면서 먹일 수도 있고, 그리고 잠재우는데 이게 제일 효과 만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재우는 용도로 진짜 강추하고, 그래서 저희 첫째도 아직도 쓰거든요.
잠재울 때?
그럼 자면 이렇게 눕히면 끝.
오.
근데 이제 그 눕히는 게 관건이죠.
어.
제가 누워서 뭔가 보여주고 싶어서 편하려고 한 백 일, 백이십 일 정도부터 책을 보여줬어요. 좀 빠르거든요. 근데 잘 보더라고요. 저는 프레벨 강추.
네.
보시면은 되게 촌스러워요.
네.
그냥 이런 어, 어린아이는 뭐 글밥을 글을 다 읽을 수 없으니까 그리고 이런 시각 추구. 근데 희한하게 잘 봐요. 이렇게 촌스러운데 이거는 이제 저만 느낀 게 아니라 다른 엄마들도.
어.
그래서 영아다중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프레벨 말하기 시리즈라고 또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새 걸로 구매하신 거예요?
다 새 거예요. <laughs> 개털이에요 저희. <laughs> 다 사가지고. 지금은 한창 뭐 애기들이 소근육 잘 쓸 때라서 조작북 이런 거 되게 잘 쓰거든요.
네. 네네. 어.
이런 거는 다른 집들 많을 거예요, 다.
음.
이렇게 누르면은 이렇게 혼자 넘기면서 이런 조작북 많이 보고, 진짜 진짜 이 책도 강추.
음. 네.
이게 애기들이 터치하기 쉬워요.
음.
이렇게 불 나오고 누르면 노래 나오고.
음. 어, 너무 재밌다.
그래서 이거, 이게 진짜 어린아이들이 한 육 개월? 육 개월 지나면은 이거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돌 전에 봐야 되는 거.
오. 오. 근데 새 거 써도 괜찮은 게 연년생이니까 첫째 쓰고 그냥 둘째 바로 쓰면 되잖아요.
아, 네, 그런 용도로 저희는 샀는데, 근데 이런 프레벨이 다 좋은데 너 이거 너무 비싸요, 진짜.
어.
이거 얘네는 무슨 펜도 세이펜 안 돼요.
음.
무슨 싱킹 펜이라고 지네만 쓰는 펜이 있어요. 프레벨에서 이거라고. 이거까지 이거 백, 백만 원 넘거든요. 이거 삼십 몇 권밖에 안 되는데 나오고.
근데 책값 진짜 만만치 않을 텐데.
책값이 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요.
그래요?
뭐 이거는 도서관에서 빌려도 되고 물어뜯는 아이 아니면.
음.
이게 이제 아기 독서대인데 이게 높낮이 조절 이렇게 가능해요.
오.
그래서 이렇게 조절해주면서 아기 키에 맞춰서 볼 수 있고, 이제 자기가 책 읽고 싶으면 여기 딱 앉아서 여기서 봐요.
네. 귀여워.
<laughs>
이거는 제가 궁금한 건데 아기집 가면 이런 서랍장이 원래 보통은 그냥 닫혀져 있는 서랍장 많이 쓰잖아요.
네. 음.
근데 이렇게 바구니 되어 있는 서랍장 많더라고요.
이게 이것도 국민템인데 한샘 샘키즈라 그래서 나온 수납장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뭐 넣기 막 넣기 편하더라고요. 아무거나 막 넣기.
아, 눈으로 보이니까 뭔가 더 직관적이라고 해야 되나?
네. 근데 쓰시는 분들은 이거를 뭐 개조해서 옷걸이 걸고 뭐 리폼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고.
응. 응. 음. 이게 다 세트인 거예요?
네, 같이. 네.
아.
기저귀 가리대는 있으면은 좋아요.
응.
허리가 안 아프니까. 근데 뭐 저, 저 아는 그 조동 언니는 안 사고 그냥 바로 침대에서 이렇게 갈아주기도 하더라고요.
음.
어른.
아, 집이 넓으니까 좋다.
근데 <laughs> 이것도 모자란 것 같아요.
이것도 모자라요?
네.
가드 안 한 것도 말씀이에요. 가드 안 했잖아.
왜, 왜 안 나오세요? 같이 같이 나와서 같이 얘기해 주시지.
저요? 저 무대 공포증 있어가지고 안 돼요.
스토케 거거든요, 이것도.
네.
근데 이건 좀 비싸요.
네.
근데 이거 되게 많이 하시는 분들은 하시거든요.
음.
근데 크게 잘 모르겠다. 이게 좋긴 해요.
네.
왜냐면은 아기 침대 치고 커서 저희는 그래도 육 개월까지는 쓰는데 허리가 진짜 아파요.
네.
그래서 보통은 이거를 사면 리폼을 해서 이거를 경첩을 이렇게 달거든요.
아. 아기 재우고 눕힐 때 안 깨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템들이 있어요. 이게 우선 머미쿨쿨이라는 좁쌀 <laughs> 베개라고 하는데 아기들은 어릴 때 이렇게 모로 반사가 심하거든요.
네. 네네.
팔다리가 막 자기 맘대로 움직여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좁쌀처럼 무겁게 되어 있는데 이걸 잡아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걸 덮어요?
네, 덮어주는 거예요.
아.
이것도 유명한데 이게 옆잠 베개라고 해서 여기 팔다리 껴가지고 이렇게 앉게 해서 자는 건데 저희 둘째는 힘이 세서 이거 다 모르겠다.
아.
다 탈출한다. 이게 아기 바닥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애기 이렇게 눕혀서 딱 고정시키는 거예요. 가운데. 애기를 이렇게. 뒤집기 하고 이럴 때 저는 좀 썼어요. 잘못해서 뒤집고 자면 질식하니까.
아. 아. 다 완전 육아 템빨 장인이시네.
저희 템, 템 장난 아니에요. 근데 저는 산 게 거의 성공을 했어요.
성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엄청난, 엄청난 조사, 많은 공부.
어떻게 조사하셨어요?
제가 그냥 성향이 리뷰를 진짜 많이 찾아보는 거예요, 저는.
어.
블로그, 유튜브 뭐 다 봤죠, 후기랑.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아기가 써야 되는 것들은 성분 이런 게 중요해서 뭐 나무도 뭐 무슨 등급이고 어떤 나무 쓰고 이런 거 많이 찾아봤어요.
네. 네네.
그리고 제일 튼튼한 거, 이런 거는 진짜 튼튼해야 되거든요. 나중에는 막 여기 올라오고 탈출해요, 애들이.
음. 아.
그리고 아빠들이 이거 다 설치하는 거거든요. 조립하는 거거든요.
네네.
아빠가 잘 조립해야 된다. <laughs>
튼튼한 원목과 튼튼한 조립을 할 수 있는 아빠가.
아빠의 능력.
네.
이거는 트립트랩이라서 이것도 국민템이라서.
음, 밥 먹을 때 여기 둘째 눕히고 첫째 안고 이렇게 하네요.
네, 근데 이게 저는 지금 이거는 유분을 당근해 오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 이거 유일하게 당근이다.
어, 이거, 이건 유일하게 당근했어요. 근데 이게 잘 모르겠어요, 저는.
왜요?
왜냐면 여기 뭐 해서 뭐 눈 마주치면서 밥도 먹고 뭐 한다고 하는데 그냥 바운서에 앉히면 되거든요.
아.
이 트립트랩을 굉장히 많이 써요. 이게 나무가 너도밤나무고 엄청 견고하고 확실히 좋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진짜 오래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배송이.
음.
저는 이거 육 개월 기다렸어요. 첫째, 둘째 둘 다.
아, 이게 의자 따로 요거, 이거 거는 거 따로구나.
따로예요. 이거는 트립트랩 뭐 newborn 세트, 이거는 뭐 베이비 세트 이래가지고 뭐 다 달라요.
아. 아.
이게 젖병 소독기 진짜 많이 사시거든요.
네.
근데 저는 유팡이랑 이거 스펙트라 이거 유명한데 두 개 써봤는데 스펙트라가 건조가 좀 더 잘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 뭐 아시죠? 보르르 유명, 워낙 유명해서 끓는 물에서 끓고 그 적정 온도로 딱 맞춰줘서 이게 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어디 외출할 때도 여기 물 담아서 이걸로 가져가면 되니까.
아.
외출할 때 텀블러에 애기 분유랑 섞을 물을 가져가야 돼요.
네. 네.
근데 저 막 스타벅스도 쓰고 써봤는데 이 스탠리가 진짜 보온이 잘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지나서 했는데도 따뜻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아기 분유물을 왜 이걸 진짜 안 샀을까?
오.
스탠리 강추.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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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 이 바닥에 매트가 정말 중요해요. 이게 시공 매트거든요.
네.
기어다닐 때 진짜 많이 넘어져요.
네.
머리가 그냥 다 깨지고 잡고 쓸 때 특히 장난 아니거든요. 이 매트 없었으면 저희 애는 지금 뇌진탕 많이 왔었을 거예요. <laughs> 근데 단점은 <laughs> 너무 비싸다.
네.
하, 이게 못해도 이삼백은 들어요. 저희는 바오밥 매트라는 애를 써서 각이어서 특이하기도 하고 그래도 좀 고급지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 이게 뭐 통풍 환기 이런 잘 되는 그런 소재로 만들어지기도 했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뺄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그럼 이거 빼가지고 이렇게 닦을 수도 있고.
아. 아.
저는 진짜 아기 키우는 집은 그냥 이거 빨리 까는 게 무조건 진짜 돈 버는 거. 기저귀 쓰레기통인데 정말 여기 넣어야지 기저귀 냄새가 안 나요.
네.
그냥 쓰레기통에 넣으면은 냄새가 다 뿜어져 나오는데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아, 진. 네네.
밀폐가. 새로 나온 건데 이게 여기서 커팅할 수 있어서 남편이 이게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통이 하나 더 있어요.
네.
밖에 하나 더 있는데 거기에 이제 응아 기저귀 거기 놓고 여기는 그냥 저희 일반 쓰레기 놓고 있어요.
음. 아, 저거는 구- 굳이 기저귀 아니어도 좋겠는데요?
네, 찡찡대기 시작했어?
재워야 재워야겠다.
짐벌도 갖고 들어가요. 오빠도 나오면 참 좋은데 육아를 진짜 정말 잘하거든요. 화장실로 가보면 아기 비데예요.
네. 오.
이렇게 끼면은 엄마가 손목이 엄청 아프거든요.
네.
저는 물론 남편 집에 있을 땐 남편이 이걸 안 쓰고 그냥 힘으로 해줬는데 혼자 있을 땐 여기 눕히고 이렇게 수건으로 해서 닦아주는 거죠.
아. 네네.
아기를.
음.
그러면 손목도 보호되고 편해요. 한 돌 정도까지 쓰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낙상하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가끔.
아, 네네.
그래서 잘 설치하고 잘 고정시켜야 돼요.
음. 아.
아기 때는 통목욕을 시키거든요. 목을 못 가놓으니까.
네. 네네.
근데 통목욕 하고 나서는 여기 저희는 이렇게 눕혀서 그냥 욕조에서 씻겨요. 이게 이제 물 빠진 욕조거든요.
아. 네네.
이게 물이 빠져요, 의자에서.
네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제 눕혀놓고 이거 세트예요, 같이. 이제 이게 큰 욕조가 하나 더 있거든요.
네.
거기에 원래 이렇게 앉혀놓고 하는 건데 이거를 그러니까 쓰다가 아기가 허리 힘이 생기면 여기 앉아서 쓰는 거죠.
네. 네. 다 네이버로 구매하세요?
쿠팡, 네이버 다. 근데 아기를 키울 때는 쿠팡이 진짜 좋아요.
음.
왜냐면 하루 만에 오니까.
음.
이게 아기 그 슈벤치거든요.
네.
그래서 아기가 여기 이렇게 신발을 놔줄 수도 있고 딱 가자 이러면 여기 딱 앉아요. 그래서 신발 이렇게 신겨주고 어린이집 갔다 오면 들어와서 여기 딱 앉아요.
오. 음.
신발 벗겨달라고.
음.
그래서 딱 들어가요.
귀여워. 근데 확실히 J여서 그런지 뭔가 이, 이 뭔가 시스템이 잘 돼 있네요.
아, 시스템화가 돼 있어요. 너무 어릴 때는 수면 교육이라 할 게 없어요. 아직까지 계속 통잠 자고. 발사하는 게 하나로 발사하는 것 같잖아요.
네.
막 총을 쏘면은 애는 또 못 먹어. 이게 소아사경이라고 여기 근육이 두꺼워져서 생기는 그런 질환이에요.
어.
아 진짜 진짜 이거는 정말 정말 중요한 거.
다 해주세요, 다 해주세요.
이 진짜 중요해.